독일이 이월 이십이일에 독일이 노드스트림 투를 중단한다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이 주 뒤였던 삼월 팔일 갑자기 러시아가 노드스트림 원도 중단해줘? 하고 물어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노드스트림. 독일이 최근에 러시아랑 같이 하려던 노드스트림 투라는 거를 승인을 중지한다 라고 선언했어요. 저놈의 노드스트림이 뭔데 도대체? 그거 아세요 근데? 간다효 개인적인 생각에는 저 노드스트림 투를 독일이 중단한 거에 대해서 러시아가 피해를 입는 건 사실이긴 한데 동시에 속으로는 독일도 별로 원친 않을 것이다. 독일이 스스로 이거를 중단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속으로는 아 이거 중단하면 안 되는데 아 중단할게요 요런 느낌? 지금 서유럽 국가들은 특히나 프랑스나 독일 같은 나라들은 우크라이나 문제 때문에라도 국민들한테 우리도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겠습니다, 이런 걸 보여줘야 돼요. 근데 내부를 까보면 그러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러시아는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봤자 니네 얼마 못 갈 거다. 천연가스 제재는 절대로 못할 거다. 아마 이 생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정말 너무나 웃기게도 최근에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유럽 국가들이 모였는데 러시아에 대해서 굉장히 반러 감정이 심한 폴란드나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같은 발트 삼국들은 러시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천연가스까지도 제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벨기에나 독일이나 뭐 이런 쪽의 서유럽 국가들은 그거 천연가스까지 갑작스럽게 다 제재하면 된다, 우리 그건 안 된다, 요런 상황이 지금 실제로 있습니다. 독일이 이월 이십이일에 독일이 노드스트림 투를 중단한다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이 주 뒤였던 삼월 팔일 갑자기 러시아가 노드스트림 원도 중단해줘? 하고 물어봅니다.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독일이 제재를 한다고 하는데 러시아가 오히려 어 그럼 원도 중단해봐, 요런 느낌으로 얘기를 해요. 어 뭔가 이상해요. 뭔가가 있다는 거죠, 요 안에 지금. 단순하게 서방권 국가들, 독일이나 프랑스나 이런 유럽 국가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문제 때문에 러시아를 제재한다, 이렇게만 지금 생각하면 안 되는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는요, 가스를 이용해서 전 유럽에 어마무시한 경제 대재앙을 줄 수 있는 나라입니다. 물론 본인들도 대재앙을 겪겠지만 솔직히 지금 미국을 포함해서 수많은 국가들이 지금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가하잖아요. 지금 제재가 하루하루 지금 쌓이고 있어요. 계속 추가되고 있어서 지금 다들 대부분 사람들이 러시아가 경제 제재 계속 받으면은 다들 러시아 될 것 같죠? 맞아요. 러시아가 되는 건 맞는데 오늘 내용을 들어보시면 러시아만 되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지금 프랑스나 독일이나 벨기에처럼 경제 선진국들 입장에서 러시아를 별로 제재하는 걸 원치 않는구나라는 것도 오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앞으로 유럽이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에 대해서 천연가스까지 강력하게 제재를 한다. 간다효는 개인적으로 그런 일은 일어날 가능성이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십 퍼센트가 뭐야? 일 퍼센트?
<laughs> 오 퍼센트도 안 될 것이다. 확신합니다. 저는 확신. 그리고 만약에 러시아에 대해서 천연가스를 백 퍼센트 아예 봉쇄해버린다라는 걸 결정했다고 치자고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프랑스나 독일 같은 서유럽 국가들이 먼저 꼬리를 내릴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시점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셰일가스가 있잖아요. 미국의 셰일가스를 유럽에다가 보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근데 조사를 해봤거든요, 제가. 아, 생각보다 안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뉴스에서 보는 거랑 전혀 다른 세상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릴 건데 우선 노드스트림이 뭐냐? 지금 비보르크에서 여기로 가는 거 있죠. 요게 노드스트림 원입니다. 이건 기존에 있던 거예요. 가스 파이프야, 가스 파이프. 러시아가 독일의 북쪽으로 보내는 가스 파이프가 노드스트림 원이에요. 투는 뭐냐? 비보르크에서 출발하는 건 원인데 우스트루가에서 출발하는 건 투다 이 말이야. 노선이 똑같아요, 솔직한 얘기로 지금. 근데 가는 시작점이 다를 뿐이지 노선은 똑같다. 근데 이 중에서 이번에 투를 중지하겠다고 얘기를 한 거죠, 독일이. 노드스트림 투가 어느 정도냐면 지금 느낌이 지금 이미 다 완공을 했어요. 파이프도 다 연결해놨고 보내기만 하면 돼. 가스 딱 틀면 돼 이제. 근데 그거를 틀지 마, 아직 시작하지 마 라고 독일이 얘기를 한 거죠. 어, 그럼 러시아가 열로 보내는 거 이제 독일이 중단했으니까 어, 러시아 어떻게 해요? 노드스트림 원은 아직 안 끊었다. 그리고 러시아는 지금 루블화가 개박살나서 지금 여기서 아직 안 끊은 가스에 대해서 대금을 루블화로 내라고 하고 있다. 이 말이요. 이게 뭐냐면요, 러시아가 유럽에 보내는 모든 파이프입니다. 러시아가 유럽으로 보내는 파이프가 이렇게 많아요. 지금 벨라루스를 통과해서 폴란드를 통과하는 거, 그리고 여기 우크라이나를 통과하는 거, 그리고 요 밑으로 해가지고 터키를 통해 가는 거, 요런 게 있겠네요. 실선으로 점선으로 되어 있는 데는 예정, 그리고 할 예정인 곳들이에요. 그러니까 노드스트림이라고 하는 거는 독일과 러시아를 잇는 해상 가스 파이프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하나. 그리고 투는 사실상 완공이 됐는데 원은 이미 틀고 있었고 투도 틀면 되는데 독일이 잠시 보류를 한 거다. 저 노드스트림 투가요, 십삼조가 들어간 사업입니다. 노드스트림 투만 십삼조가 들어갔어요. 어? 꽤 많이 들어가긴 했네? 이게 솔직히 큰 돈이긴 한데 생각보다 싸게 한 거긴 하더라고. 저도 보고도 믿기지 않았는데 한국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한 달만, 한 달 동안만 전 세계에서 수입해온 천연가스 수입액이 무려 칠조 육천억입니다. 물론 겨울이잖아요. 겨울이면 이제 천연가스가 수요가 늘어나니까 더 수입을 해오는 게 사실이고, 이월, 삼월만 돼도 저거에서 반토막 나는 것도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특정 겨울에 수요가 증가하면은 칠조 이상을 수입을 해온다는 거. 근데 노드스트림 투가 파이프 건설하고 이러는 거에 십삼조가 들어갔다. 그리고 이제 가스 틀면 된다. 물론 유지관리 비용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싸게 먹혔다고 볼 수 있겠죠? 이 파이프가요, 이 파이프를 연결하면은 러시아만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자, 노드스트림이 이렇게 연결이 됐대, 독일로. 그 다음 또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면 통행세를 내게 돼 있어요.
러시아 국영 천연가스 회사예요. 가스프롬. 여기가 그 국가의 통행세를 내줘야 됩니다. 이 가스를 배관을 연결을 하면 저 배관이 연결된 국가들 입장에서 나쁠 건 없다는 거예요. 예컨대 여기가 지금 우크라이나거든요. 우크라이나로만 지금 파이프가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또 갈라지네. 세 개, 네 개, 다섯 개.
파이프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우크라이나를 통과하는 게 이천사 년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체결한 계약이 있어요. 이천사 년에 체결한 내용을 보니까 가스는 세제곱미터, 입방미터로 양을 재거든요. 천 세제곱미터의 천연가스가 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가스 통행세로 일 점 영구 달러를 낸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이 파이프가 유럽 전역을 지나갈 때 러시아랑 이 수많은 국가들하고 체결한 계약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동시에 물물 교환을 하기도 해요. 너네가 여기 지나가게 해준 대신에 통행세를 안 내게 해준다면 니네한테만 좀 더 저렴하게 가스를 팔게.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하기도 합니다. 러시아가 전 유럽에 가스를 팔아가지고 러시아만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가스 파이프를 지나는 국가들도 이익을 보는 게 있다는 거죠. 이게 예전에는요, 파이프가 이렇게 많지 않았겠죠. 지금 보이는 파이프들은 현재의 파이프 기준이고 옛날에는 파이프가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지금 노드스트림 원, 투가 있다 그랬잖아. 노드스트림 원만 해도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개통이 된 게 공사는 이천 년대 초중반부터 했지만 옛날에는 이천십 년 전에는 러시아에서 서유럽 쪽으로 가스를 팔려면 우크라이나만 팔십 퍼센트가 지나가야 됐습니다. 러시아가 자기들이 파는 가스, 유럽에 파는 가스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우크라이나를 지나면 우크라이나가 얼마나 중요했겠어, 러시아 입장에서. 여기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얘기가 좀 연관된 얘기가 나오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반드시 친러 정권을 세우려고 한다거나 최소한 나토 정권을 못 세우게 하려는 이유가 뭐냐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쥐고 흔들고 싶어 한단 말이야. 미국이 전 세계 국가들을 쥐고 흔들듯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를 쥐고 흔들어야만, 즉 우크라이나뿐이에요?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요 아래쪽으로 발칸반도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요쪽으로도 가스를 파는 배관들을 더 많이 설치함으로써 그럼 뭐가 생겨요? 잠가라 밸브를 했을 때 니네 우리말 안 들 거야? 이럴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기죠. 일단은 우크라이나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어야만 그 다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가스뿐만이 아니지, 군사적으로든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가스로만 보면 이런 측면이 러시아의 입장에서 우크라이나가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거야. 문제가 지금은 아닌데 우크라이나 쪽에만 치중해가지고 가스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또 뭐냐면 러시아 입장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 러시아 입장에서 우크라이나를 연맥이고 싶어. 자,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잠가라 밸브를 했네? 아까 근데 뭐라고 했어요? 서유럽으로 가는 수많은 천연가스가 우크라이나를 팔십 퍼센트 이상 통과해야만 했다. 이천십 년 전에는. 그러면은 우크라이나 연맥이려고 잠가라 밸브 하면은 수많은 서유럽 국가들도 그 가스를 공급을 못 받는 겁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를 연맥이려다가 다른 수많은 국가들도 세트로 연맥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러시아 입장에선 부담인 거야.
굳이 구태여 우크라이나 한 국가 때문에 러시아가 다른 수많은 서구권 국가들한테도 비호감이 돼야 되고 별로 좋은 게 아닌 거지. 자, 그리고 반대로 우크라이나로만 너무 가스가 치중되어 가지고 들어가면 가스 파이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가 역으로 이 가스 못 지나감 이래버릴 수도 있는 거야. 나중 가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가스 파이프가 많이 지나가는 국가들, 그중에서 반러 러시아랑 안 친한 국가들이 자기들이 쥐락펴락할 수 있는 정권이 들어오게끔 노력하는 게 있다는 거야. 서유럽의 프랑스나 독일이 러시아에 뭐 그렇게 호감을 가진 국가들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러시아랑 굳이 구태여 관계를 엄청나게 안 좋게 지내려고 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크라이나라던가 폴란드는 얘기가 달라요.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그리고 발트 삼국은 가스 파이프가 지나가지도 않아. <laughs> 좀 깔만도 한데 <laughs> 전혀 그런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발트 삼국이랑 러시아는 상당히 사이가 안 좋거든요 지금. 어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좀 파이프 설치에 대해서도 아마 발트 삼국도 별로 원치 않아 가지고 안 하는 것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특정 국가, 러시아가 본인들하고 친한 국가들을 제외하고 본인들하고 사이가 안 좋은 국가들이 많은 동구권 국가들에서 여기에서만 파이프를 많이 설치하는 거는 러시아한테도 별로 좋을 게 없다는 거죠. 그러면 노드스트림이라던가 이런 걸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러시아 입장에서. 이런 노드스트림이라던가 동유럽을 통과하지 않고 오는 이 가스 배관을 설치하는 걸 가장 환영하는 국가가 어딜까? 영국, 프랑스, 독일입니다. 이 세 국가가 가장 환영해요. 러시아 니네가 어, 요 동유럽 국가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가끔은 잠가라 밸브도 하고 그러는 거 다 알아? 근데 우리 프랑스랑 독일은 또 영국은 가스가 많이 필요해. 가스 좀 공급 좀 많이 해줄래? 동유럽 국가들하고 전혀 상관없는 루트로 공급을 해줬으면 좋겠어. 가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러시아를 경제 제재한다고 난리치고 지금 그러고 있지만 한편으로 가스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영국, 프랑스, 벨기에, 독일 같은 서유럽 국가들은 너무나 가스 공급을 더 늘리기를 원하고 있다. 러시아 입장에서 가스 파이프가 이렇게 여러 개가 생기면 선택적으로 특정 나라를 조질 수 있게 되죠. 야, 우크라이나 니네를 내가 지금 안 조지고 있는 것은 너네를 통과해야만 서유럽으로 가스가 공급되니까 안 조지고 있는 건데 지금은 아니다. 이제 여 위로도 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니네 조지기 위해서 여기를 잠시 동안 조질 수 있겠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야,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래서 파이프를 여러 개를 지금 설치하는 거예요, 러시아가. 그리고 러시아만 원하는 게 아니다. 서유럽들 입장에서도 러시아랑 동구권 국가들이 갈등이 생겼을 때 아몰랑하고 그냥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생기니까 서유럽도 원하고 있고 러시아도 원하고 있고, 이런 파이프를 서유럽 쪽으로 그냥 발트해를 통해서, 터키를 통해서, 발칸반도를 통해서 어, 이런 여러 군데를 까는 거는 서로 원하는 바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러시아만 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우린 분명히 해야 돼요. 처음에 노드스트림 투, 이번에 독일이 중단한다고 한 거 있죠. 저거 처음에 만든다고 했을 때 독일, 영국, 프랑스, 오스트리아는 너무나 대환영을 했습니다. 근데 저거 깐다고 처음에 결정했을 때 정반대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폴란드 이런 국가들은 저 노드스트림 투 깔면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이용해서 서유럽, 독일, 프랑스 니네한테 앞으로 무슨 짓을 할 줄 모르는데 그걸 왜 깔라 그러냐고. 폴란드가 뭐라고까지 얘기했냐면, 아, 나 그것도 소름 끼쳤는데 two 말고 one 깔기로 결정했던 게 이천오 년이거든요. one 처음에 깐다고 결정했을 때 이십일 세기의 독소 불가침 조약이라고까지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난리쳤어요. 왜? 폴란드는 러시아랑 사이가 안 좋거든. 근데 독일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천연가스 수요가 늘어나는데 폴란드 때문에 왜 우리가 가스를 공급을 안 받아야 되냐는 입장인 거죠. 국제정치는 야생이다. 국제정치는 옆나라가 불쌍하고 옆나라의 말이 맞든 말든 우리 입장에서 이득이 있으면은 알바 아니다라는 걸 우리는 분명하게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노드스트림 원, 투가 생기기 전만 해도 그럼 독일이 가스를 받으려면 반드시 어디를 통과했어야 했죠? 반드시 폴란드를 통과하거나 우크라이나를 통과했어야 했었습니다. 야말 유럽 파이프라고 벨라루스를 통과해서 폴란드 쫙 통과해서 바로 독일로 가는 거 있죠. 요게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공사해서 이천육 년에 완공된 겁니다. 노드스트림 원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시작이 됐었어요. 독일이랑 프랑스 같은 입장에선요, 솔직히 러시아랑 사이가 폴란드가 사이가 나빠. 근데 폴란드가 잠가라 밸브 하겠다. 오히려 독일, 프랑스도 가스 공급 못 받게끔 우리가 잠가라 밸브 하겠다. 러시아가 가스를 팔 수 없게끔 우리가 막아버리겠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 폴란드가. 독일, 프랑스 입장에서 뭐 하려고 그거를 자기들이 덤탱이를 씌워야 돼요. 자기들이 러시아랑 싸운 게 아닌데 러시아랑 자주 싸울 예정인 폴란드를 통과해야만 가스를 받으면 좋을 게 없는 거야. 독일, 프랑스는 지금 빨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쇼부 보고 빨리 전쟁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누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근데 국제사회의 압력과 국제사회의 면이 있잖아. 그리고 독일의 국민과 프랑스 국민들도 우리의 국가는, 우리의 프랑스, 우리의 독일은 당연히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야 된다. 국민들이 그걸 요구하고 있는데 정치인들 입장에서 표 받아야 되는데 그걸 눈치를 안 보겠어요? 독일이 우크라이나의 여러 가지 그 군사 지원 같은 거를 물자 지원을 해줬잖아요. 해주면서도 속으로는 하, 씨, 진짜 똑같네. 아, 우크라이나 너무 오래 버티면 안 되는데 빨리 항복해야 되는데 얘네 아마 이런 생각이었을 것이다. 국민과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알고 있는 경제학자라든가 경제 관료들 입장에서는 이 전쟁 길게 끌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국민들한테는 그 얘기를 차마 못하는 거예요. 이 상황을 인지하고 있지 않으면은 껍다구만 보고 판단하는 거야. 독일이 뭐 이거 지원한다고 했는데 왜 독일이 우크라이나 편이 아니냐. 독일과 프랑스가 왜 우크라이나 편입니까? 걔네는 지네들 편이지 그냥. 천연가스를 러시아로부터 공급받는 거에 있어서는 무조건 프랑스와 독일은 자기들 편이야. 자기들 그냥. 그걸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정말 소름 끼치는 통계를 하나 갖고 왔는데 이유에서 천연가스를 이천십구 년 기준 전체 사용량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전체 사용량이 사육구육공공. 독일이 얼마 썼을 것 같아요? 독일이 팔팔칠공공, 팔만 팔천칠백을 써요. 저 중에서. 프랑스가 사만 사천칠백을 씁니다. 뭔 소리야? 둘이서만 이십팔 퍼센트 씁니다. 스물일곱 개 국가가 있는 유럽연합 이유의 전체 천연가스 중에 둘이서만 삼십 퍼센트 가까이 쓴다는 거야, 독일 프랑스가. 근데 지금 러시아 잠가라 밸브하고 뭐 가스 끊고 협박하고 독일 프랑스 입장에서
러시아 이 개새끼들 우크라이나 사태를 토대로 너네도 맛 좀 보라고.
우리 프랑스와 독일도 우크라이나 편에 서서 러시아인들의 경제 제재를 뿜뿜할 거라고.
이러겠냐 이 말이요 지금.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솔직히 지금 국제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프랑스랑 독일이랑 그렇게까지 티격태격을 많이 할 이유가 있지도 않아요. 프랑스 독일 입장에서 러시아랑 굳이 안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지금. 왜? 지리적으로 보면 프랑스와 독일은 여기 있습니다. 러시아는 여기 있어요. 자기들에게 당장의 위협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이 무엇인지를 판단했을 때 지금 천연가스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거든 지금. 프랑스 독일이 친환경 재생에너지 시대가 열린 이후부터, 그리고 프랑스 독일을 위주로 제조업이 더 활성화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런 것 때문에 프랑스 독일은 계속해서 천연가스가 더 필요해요. 이천 년대보다 이천십 년대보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더 필요하다 이 말이야. 러시아는 큰 위협이죠. 언젠가는 큰 위협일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위협이 아닌데 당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천연가스를 러시아한테서 공급을 안 받겠다? 그거는 조금 상식적이지 않은 판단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결국에 지금 프랑스랑 독일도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천연가스까지 봉쇄하겠다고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독일 프랑스 입장에서 천연가스를 어디서 사와야 돼요? 중동 아랍에서 더 끌어다 가져오든가 아니면 미국한테 사와야 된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어? 왜 생각보다 쉽지 않죠? 미국이요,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기준이에요. 일, 사분기 일, 이월 달이라던가 요 통계를 보니까 석유로 예를 들게, 석유. 미국이 전세계 석유 생산 일 위입니다. 미국이 일 위예요. 단일 국가로. 원래는 사우디였어. 셰일 혁명 이후에 이제 셰일 오일도 나오고 뭐 그러면서 미국이 굉장히 많은 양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근데요, 하루에 얼마를 뽑느냐? 천백만 배럴을 뽑습니다. 하루에 천백만 배럴. 근데 하루에 천구백구십육만 배럴을 써요. 소비량이 더블이야. 무슨 수출을 해 지금 미국이. 미국이 지금 수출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지금 수출량을 기존보다 획기적으로 늘릴 수도 없는 입장이라는 거야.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명분하에 러시아를 지금 여러 가지로 제재를 해가지고 대가리 숙이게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때문에 미국이 경제 제재하자고 지금 분위기 몰아가고 있잖아요. 거기에 프랑스랑 독일도 안 따라갈 수가 없는데 전혀 전혀 속마음으로는 지금 독일이나 프랑스가 원치 않는다는 거야. 여기서 우리가 이걸 알고 가야 돼요. 엘피지와 엘엔지 그리고 천연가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